그냥 바로 인수분해가 돼요. 팔, 삼, 마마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너가 지금 바로 알 수 있는 게 삼부터 x가 어떻게 팔까지야. 첫 번째 식이. 그죠? 자, 두 번째 식도 여기가 지금 k 플러스 삼, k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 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돼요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큰 거보다 크고 큰 게 k 플러스 삼, 작은 거보다 작은 거죠. 이렇게 됩니다.
네.
이해 가시나요?
네.
근데 해가 이렇게 돼야 된대. 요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래. 넣어보고. 음, 그럼 이거 두 개가 겹치는 걸 찾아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그릴게. 첫 번째로 삼하고 팔이야. 근데 어떻게? 이렇게 된 경우. 음, 이렇게 된 경우. 그러면 여기가 k 빼기 삼이거든요. 그럼 여기 어떻게 되면 돼요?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여기 지금 요걸 이용하면 k 빼기 삼 빼기 삼이 이 나오면 되니까 여기서 k는 팔이 나와.
네. 네.
여기까지 오케이?
네.
자, 두 번째 또 삼하고 팔을 했어요. 근데요, 이번에는요, 아이고, 이렇게 된 거죠. 여기가 k 플러스 삼인 거야. 그럼 얘가 몇이면 돼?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죠.
네.
그럼 또 이걸 해주시면 어떻게 돼요? 팔 빼기 k 플러스 삼 한 게 이 나와. 따라서 k는 몇 나오냐면 삼 나와.
네.
어, 선생님, 여기 안에 낄 수는 없어요? 아니, 낄 수는 없는 게 왜 낄 수가 없냐면 너가 이걸 얘기할 수도 있잖아.
선생님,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. 뭐 이렇게 되지 않겠지만, 안 되는 이유가 있지만 이렇게 되는 경우는요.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여기 간격이 몇이야? 얘랑 얘랑 마삼이랑 삼이니까 여기 간격이 육이거든.
이유.
근데 얘는 간격이 몇인데? 삼에서 팔이니까 오밖에 안 되니까 절대 이 그림이 그려질 수가 없어요. 이런 그림은 없는 거야. 안 된다고요?
네.
이해가요?
네.
그래서 finally 네가 원하는 답이 뭐야? 모든 k 값의 합이니까 팔하고 삼 더하니까 답은 십일.